아니요, 괜찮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소석문입니다. 소석문을 출발해서 덕룡산 서봉과 동봉을 찍고 작천소령을 지나 주작산 공룡능선을 넘은 다음에 오소재 약수터까지 이르는 총 거리 약 13km, 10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덕룡산은 전라남도 강진군에 위치한 산으로 정상 높이는 해발 432m입니다. 덕룡산의 산세는 1000m급 산에 견줄 만큼 웅장한 편입니다. 창끝처럼 솟구친 험한 암봉으로 이어지며 진달래 군락이 많은 산입니다. 산을 오르는 내내 남해 바다를 볼 수 있는 것 또한 덕룡산을 오르는 묘미입니다. 덕룡산의 주 능선길은 손질이 잘 되어 있어서 비교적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쌍둥이처럼 이웃에 있는 쌍봉을 내려서면 조금만 더 가면 암봉길이 끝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밧줄을 타고 넘기도 하고 우회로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소석문에서 1.57km 왔고 이제 동봉까지 860m 남았습니다. 차라리 깜깜할 때 올라가는 게 훨씬 덜 힘든 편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5시 40분, 어느덧 출발한 지 1시간 30분 정도 지났습니다.
덕룡산 동봉에서 일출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서봉으로 넘어갑니다. 덕룡산 동봉에서 서봉까지는 거친 암릉 구간입니다. 특히 매우 어려운 구간으로 안전에 조심해야 합니다. 서봉에서 내려가는 길 또한 매우 급경사 구간입니다. 이제 덕룡산과 주작산의 중간 지점인 작천소령으로 넘어갑니다. 들머리인 소석문을 출발해서 덕룡산의 실질적인 정상인 서봉까지 약 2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수양마을로 내려갈 수 있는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작천소령까지는 이제 4.19km 남았습니다. 과연 남도의 공룡능선답게 멋진 경치입니다. 덕룡주작 능선은 총 50개의 암봉을 넘어가야 합니다. 덕룡산 24개, 주작산 26개입니다. 50번의 오르막 내리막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설악산 공룡능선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천소령까지는 이제 2.91km 남았습니다. 작천소령은 덕룡산과 주작산을 이어주는 고개입니다. 방금 전에 넘어온 동봉과 서봉입니다. 작천소령 구간은 그나마 걷기 편한 구간에 속합니다. 덕룡산 구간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주작산 구간이 시작됩니다. 주작산은 전남 강진과 해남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정상 높이는 해발 475m입니다. 주작산 주봉 방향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야 할 주작능선과 두륜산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됩니다.
이제 임도와 만날 때까지 내리막 구간이 이어집니다. 임도 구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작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주작산은 산세가 봉황이 날개를 활짝 펴고 나는 듯하다 해서 주작이라 불립니다. 곳곳에 긴 바위 능선이 많고 정상에 서면 다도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작산 정상은 좌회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륜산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이제부터 주작산 암봉을 넘어가야 합니다. 덕룡산에서 이미 24개의 암봉을 넘으면서 힘을 많이 소진했기 때문에 주작산 암봉 구간은 훨씬 더 힘들게만 느껴집니다.
If you love me, I'll be home. If you don't, don't lead me on. If you want me, tell me. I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Well, I'm just a simple man, I'm really no mystery. What you see is just what I am.
앞으로 넘어야 할 주작 공룡능선 구간입니다.
Make my way in the world and I can make it alone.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덕룡산보다 훨씬 더 거친 주작산 구간입니다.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등산로가 좁아서 딜레이가 발생되는 구간도 간간이 있습니다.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Well, God has a plan.
So let him do his thing. But if you go again this time,
두륜산이 한층 더 가깝게 보입니다.
take your memories out of my mind. Just walk away. Well, I need you, girl, but that ain't fair to me.
힘들어도 경치는 정말 예술입니다.
One-sided love always feels alone. Forgive my tears, I'm sorry, I'm just feeling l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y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오소재까지는 이제 3.2km 남았습니다.
Well, God has a plan. Let him do his thing.
주작 공룡능선의 26개의 암봉을 넘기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If you're leaving me, then I wish you the best. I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날머리인 오소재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수양리재에서 2km 왔습니다. 오소재까지는 이제 2.3km 남았습니다.
어느덧 소석문에서 출발한 지 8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이제 오소재까지 1.5km 남았습니다. 두륜산 가련봉과 고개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